요즈리울트라 DX와 함께하는 최고의 낚시 경험을 원하시나요? 바로 이 5시 이전 당일 출고 요즈리 삼봉에기 A1063 갑오징어 쭈꾸미 한치에기는 신속한 출고와 뛰어난 품질로 여러분의 낚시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강력한 삼봉에기 설계로 깊은 수심에서도 안정적인 낚시가 가능하며 갑오징어, 쭈꾸미, 한치 모두 잡기 쉬운 최적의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탁월한 내구성과 뛰어난 민감도로 인해 작은 움직임도 놓치지 않아 낚시의 성취감을 높여줍니다. 빠른 출고 서비스 덕분에 오늘 바로 낚시 준비를 시작할 수 있어 시간과 비용 모두 절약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